요런 거 두 개 만들어가지고
방귀.
방귀 껴요? 요런 거, 요런 거 두 개 만들어가지고 로, 로미오와 줄리엣으로 해가지고 사랑과 영혼 찍어도 되겠어.
와, 이거 진짜 신기 방귀다.
아니면 유령처럼 요렇게 지나다니.
얘 아주 잘 가요.
고생이 많구만. 밤에 보면은 쟤 혼자 지나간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.
엄마 놀래켜버려.
아, 이렇게 여기 코너를
어, 코너도 만들었어? 네. 왜 거기에 코너를 만들었어요?
그냥 한번 신나서.
그, 어, 얘가 가장 빠르게 인식을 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은 뭘까? 그러니까 이 레이싱을, 이 레이싱 요 롤러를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요 두께가 얼마나 돼야 될까?
이게 좀 작으니까 잘 되는데.
작으면, 그러면 가장 작으면 제일 잘 될까?
몰라, 이게 좀 어느 정도
음, 탐구해보자. 얘 지금 안 움직이는데?
핑크색에 한번.
왜 안 움직일까? 아래 선을 만들어야 되겠구만.